안녕. 나 참, 따라올 수 있겠어?
안심해. 지금 데려가려는 건 아니야. <laughs> 차사를 이렇게 웃겨도 되는 거야?
멋진 분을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.
네 죄의 깊이가 궁금하지 않아? 소원? 노력부터 하고 얘기해. <laughs> 만나서 반가워. 잘 부탁해. 힘을 내. 파이팅!
난 베라라고 해. 만나서 아주 기뻐. 베라가 응원할게.
야, 만나서 반가워. 앞으로 잘해보자고. 도움이 필요할 땐 제일 먼저 나를 찾아줘.
절 찾으셨습니까? 당신은 아직 죽을 때가 아닌데. 본인 일이나 똑바로 하시죠. 전 알아서 잘하고 있으니.
기쁨의 왕자이자 기쁨의 계승자. 내 또 다른 이름이다. 네레이드, 이 녀석 어때? 난 마음에 드는데.
저기, 다들 안녕? 예! 예! 으쌰, 으쌰! 힘내라! 반가워. 난 미호라고 해. 짠짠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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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준비 끝! 다음 여행을 떠나볼까? 나는 봐주려고 했는데 도우가 그러기 싫다네. 저와 친구가 되어주실 수 있나요?
런너님이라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. 런너님의 힘을 믿어요.